노년부부 배우자와 잘 사는 법 다섯 가지. 젊을 때보다 더 자주 싸우는 노년부부, 왜 그럴까요? 매일같이 있는데도 점점 멀어지는 이유, 알고 계신가요? 사실 노년에는 사랑보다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. 오늘은 노년부부가 평생 함께 편안해지는 핵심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구독과 화면 두 번 누르시면 자세한 내용이 공개됩니다. 첫째, 말을 줄이고 들어주는 시간을 늘리세요. 노년 부부 싸움의 시작은 대부분 말입니다. 해결보다 공감이 먼저입니다. 둘째, 고치려 하지 말고 인정하세요. 수십 년 함께한 성격은 바뀌지 않습니다. 바꾸려는 순간 관계는 더 멀어집니다. 셋째, 각자의 시간을 존중하세요. 항상 붙어 있으면 사랑도 숨이 막힙니다. 따로 있는 시간이 관계를 살립니다. 넷째, 고마움은 작게라도 꼭 표현하세요. 노년의 사랑은 거창함이 아니라 고생했어 한마디입니다. 마지막으로 돈과 건강 이야기는 숨기지 마세요. 노년 부부의 갈등 일 순위는 돈과 건강입니다. 솔직함이 가장 큰 신뢰입니다. 노년 부부의 행복은 노력보다 태도에서 시작됩니다.